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이 주시는 평안 가운데 여러분 아, 믿음의 길 걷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이들은 낭망하지 않죠. 우리의 믿음의 걸음 가운데 믿음의 주인이신 주님께서 이루실 일들을 아, 우리에게 주실 줄로 믿고 또 그가 이루실 일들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 지난주 성령 강림절 이십, 강림 후 이십오 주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말씀 기억하시나요? 오늘 우리가 무너뜨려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라는 제목으로 말씀 함께 나누었었어요. 아, 지난 말씀은 일 독서 사무엘상 십일 장 사 절에서 이십 절, 그리고 선택본문으로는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이었습니다. 응송은 사무엘상 이 장 일 절에서 십 절이었고, 그리고 시편 응송으로는 십육 편 말씀이 주어졌었어요. 이 독서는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함께 보았고요. 복음서 말씀은 삼 독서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아, 묵상, 어, 그 본문 묵상 질문에 관해서 먼저 좀 나눠보죠. 아, 우리 본문 묵상 질문 첫 번째, 사무엘상 말씀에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습니다. 한나가 자신의 처지와 상황을 하나님께 아뢰 때 자신을 표현하는 말이 있습니다. 그 단어가 하나님과 본인 사이의 관계를 정의합니다. 믿음은 하나님과의 관계의 바른 아, 아, 인식에서부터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당신께 어떤 분이십니까? 그리고 실제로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고 있는지를 한번 돌아봅시다. 이 질문이었어요. 한나가 임신하지 못하였죠. 아이를 못 낳는 이 한나, 예, 요종한테 무시를 당하고 괄시를 당해서 하나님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목 놓아 간구했던 한나. 그가 하나님 앞에 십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도합니다. 아, 한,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흐느껴 울면서 기도하였다. 십일 절, 한나는 서원하여 아뢰었다. 만군의 주님, 주님께서 주님의 종의 이 비천한 모습을 참으로 불쌍히 보시고 저를 기억하셔서 주님의 종을 잊지 않으시고 이 종에게 아들을 하나 허락해 주시면 저는 그 아이의 한평생을 주님께 바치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한나가 하나님 앞에 나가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 뭐라고 기도했죠? 자신을 아, 뭐라고 지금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부르는 그 호칭에서 볼 수 있어요. 하나님, 만군의 주님 하고 그가 하나님을 부릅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종의 이 비천한 모습을, 그러니까 하나님은 만군의 주인이시고 자신은 종이라고 인식하고 있습니다. 주인은 말씀하시고 종은 듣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바른 관계의 인식입니다. 여기서부터 믿음을 시작하고 신앙은 여기서부터 걸어가는 길이죠.
아, 하나님을 종이 아니라 주인으로 섬길 수 있는 이 믿음, 이것이 우리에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왜냐하면 아, 우리 신앙의 최대한의 걸림돌은 무엇이냐면 바로 주인 되려고 하는 내 자신에게 있거든요. 우리는 끊임없이 자기 의를 추구하고 자기 자신을 자기 인생의 주인으로 삼으려고 하는 유혹에 빠집니다. 지금 기도의 자리에서 한나는 주님, 그리고 나는 당신의 종입니다. 이 고백을 하고 있어요. 주인의 통치와 주인의 아, 이끄시는 그 모든 일에 종은 권리가 없습니다. 그저 주인이, 선하신 주인이 자신에게 주는 것들, 허락했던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는 거죠. 자, 이 관계에 관해서는 다음 돌아오는 주일 우리 함께 또 말씀 가운데 나눠야 될 것이고요. 그 다음 우리 말씀 또 보죠. 선택 본문이었던 다니엘서 말씀입니다. 예, 다니엘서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이고요. 아, 이 본문 안에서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어요. 종말의 나를 바라보는 두 가지 시선이 있습니다. 일 절 말씀 보니까 삶을 바라보는 당신 시선은 일 절 말씀에 비추었을 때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이 질문이었어요. 다니엘서 본문 십이 장 일 절 말씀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너희 백성을 지키는 위대한 천사장 미가엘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나라가 생긴 뒤로 그때까지 없던 어려운 때가 올 것이다. 그러나 그때에 그 책에 기록된 너희 백성은 모두 피하게 될 것이다. 아, 이 땅은 종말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를 우리에게 심어줍니다. 아, 깨어지고 아, 소멸될 것이라고 말하죠. 그래서 늘 죽음 앞에 서 있는 우리의 이 두려움을 연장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늘 두려움, 공포, 좌절 이런 데 사로잡히게 만들어요. 그런데 지금 주님은 어떻게 하시죠? 성경 우리에게 말합니다. 그에게 피하는 자들은, 그의 손에 붙들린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생명을 지켜주시고 반석이 되어주신다. 이렇게 말씀해요. 그리고 오늘도 말씀 보니까 다니엘의 묵시록에는 그 책에 기록된 너희 백성은 모두 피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거죠. 여러분, 기독교 신앙은 종말을요, 공포와 두려움의 날로 보지 않습니다. 하나님 안에서 온전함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이 주신 생명이 귀하게 존귀함을 받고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온전하게 누릴 수 있는 그날이 완성될 것이다 라고 말해요. 죄로 인해서 또 어둠에 의해서 사망에 의해서 짓눌렸던 생명의 풍성함을 누리게 하시는 그날, 바로 그리스도 예수께서 다시 오시는 종말의 날이죠. 이것이 신앙 안에서 하나님 안에서 보게 되는 종말에 대한 우리들의 그 시선입니다. 그러니까 종말조차도 하나님 안에서는 다 수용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다음 서신서 말씀을 보셔야죠. 서신서 말씀은요. 음, 네, 히브리서 십 장 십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말씀이었습니다. 아, 이 말씀에서 함께 나누었던 질문은 이것이었어요. 아, 십구 절과 이십 절, 우리가 성소를 향해 담대하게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은 무엇을 통해서였습니까? 예수님으로 인해서 죽음은 이전까지 어떻, 이전과는 어떻게 다른 사건이 되었습니까? 히브리서 말씀 안에 보니까요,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가, 아, 우리는 예수의 피를 힘입어 담대하게 지성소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예수께서는 휘장을 뚫고 우리에게 새로운 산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아, 휘장은요, 성소 안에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그 지성소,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지성소와 제사장이 걸어가, 제사장이 머물 수 있는 장소를 구분하는 자리였어요. 일반인들은 성소 안에도 못 들어갔고요. 그러니까 휘장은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만든 구분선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뵙는다는 것은 죽음을 의미했었고요. 즉, 거룩하지 않은 우리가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선다는 건 죽음을 말하는 거였어요. 그게 휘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자신의 몸을 십자가에 의해서 아, 죽으심으로, 희생하심으로 휘장을 찢어 놓으셨어요. 히브리서 기자는 자기의 몸으로 라고 하셨거든요. 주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화해의 길을 여셨죠. 휘장은 이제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하도록 하는 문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문이 됐습니다. 여러분, 죽음이라는 것은요, 아, 하나님 없이 봤을 때 죽음은 우리 인간에 있어서 종말이에요. 소멸이죠. 두려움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죽음은 하나님께 나아가는 새로운 세계를 여는, 하나님 나라를 여는 문이 됐다라는 거죠. 종말과 죽음조차도 그리스도 안에서 어떻게 우리 인간에게 존엄하고 존귀한 복된 소식으로 아, 저 우리가 끌어안을 수 있는지, 아, 참 놀라운 일이겠죠. 자, 그 다음 신약, 어, 복음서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자, 이 말, 마가복음 복음서 말씀에서는요, 제가 이런 질문을 드렸네요. 오 절, 우리는 무엇에 속지 않아야 하겠습니까? 아, 종말에 관한 예수님의 말씀이었죠. 성전에 관한, 성전 앞에 그 헤롯 성전에서 나오시면서 제자들에게 주셨던 말씀이 오늘 그 본문의 복음서의 대목이었어요. 돌 위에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이 성전이 다 무너질 거다 하시고 나서 예수님께서 종말이 이렇게 올 것인데 그때가 올 때는 하고 말씀해 주신 다음에 하시면서 제자들에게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자, 오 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에게도 속지 않도록 조심해라. 우리는 장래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호기심이 참 많아요. 내일을 알 수 없는 그 연약함 가운데 있어서 그 내일이 어떻게 다가올지 모른다는 내 통제력과 내 밖에 있다라고 하는 두려움 때문이죠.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내일에 관한 것, 종말에 관한 것, 그것이 아니라 오늘 지금 속지 말아라 말씀하셨어요. 지난 설교 여러분 잘 들으셨으면 우리가 제일 잘 속고 우리를 제일 잘 속이는 것이 무엇인지 기억하실 거예요. 뭐였죠? 예, 이슬람도 아니고 이방 세계도 아니고 다른 종교도 아니라 바로 나 자신이라고 말씀드렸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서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사람을 알 수 없는 그 하나님만이 이루시는 그 놀랍고도 위대한 하나님의 영광, 그것도 우리는 부인해요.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주인이신데도 예수님이 주인 되셔야 함에 마땅함에도 그것을 거부합니다. 늘 신앙의 언어, 이것이 우리 삶의 능력이 되지 못하고 일상의 삶에서 그리할 수 없습니다. 안 됩니다. 하나님도 하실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자꾸 부정하고 부인하려고 하죠. 말씀은 우리에게 하나님의 역사 가운데 참여하기를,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였으니 그 나라에 참여하라고 초대하는데 우리의 자아는 그 나라를 자꾸 거부합니다. 지금까지 익숙해왔던 나라, 죽음이 익숙한 언어가 되어 있는 나라에 순응하고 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제일 잘 속는 것은 바로 미혹하는 것은 내 자신입니다. 성경은 끊임없이 우리 안에, 우리의 생명 안에 참된 주인이, 주인은 주님이셔야 하는데도 인간은 자기중심적인 존재가 되어서 제 인생과 삶의 주인 되려고 한다라고 경계하고 있어요. 그게 죄죠. 왜요? 내가 주인 되려고 하는 순간 그곳에 하나님 없이 살려고 하는 욕망이 분출되고 있거든요. 내가 시퍼렇게 살아서 자기에 빠져있는 곳에는 주님의 말씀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내가 시퍼렇게 살아서 내 삶을 붙들고 있을 때 그것이 탐욕이 되던 기대가 되던 아니면 좌절과 절망, 두려움이 되던 자기 비하가 되던 교만이 되던 자기 중심적인 그곳에는요, 말씀이 이루실 역사가 나타나지 않아요. 그래서 자꾸만 하나님 말씀이 믿지 못하겠다, 믿을 수 없다 다시 반복하는 거죠. 계속해서 하나님을 부정하는, 하나님을 하나님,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 죄를 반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상황이 우리를 괴롭히는 게 아닙니다. 상황이 안 좋고 형편이 안 좋아서 우리가 불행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나의 주인이신 것, 말씀이 내 안에서 역사되고 동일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하지 못해서예요. 그 일을 가로막는 것은 바로 나입니다. 나의 선택이 오늘 말씀을 선택하고 있는지, 나의 경험이나 나의 인식이나 지식, 내 생각을 따르고 있는지를 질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두려움이 왔을 때, 염려와 근심이 왔을 때도 질문해 보십시오. 과연 이 상황을 염려와 근심으로 끌어안게 하는 것은 누구였는가? 하나님도 그렇게 말씀하시는가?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오늘도 주님 우리의 구원이 되셔서 넉넉한 구원의 손길로 지키고 계시다라고, 너희는 염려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여러분 붙드시고, 내가 주인 되는 것이 아니라 진리의 말씀이 나의 인생과 삶을 이끄는 빛처럼 내 길을 비추도록 여러분 비추시는 그 길을 따라 걸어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복된 걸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돌아오는 주일 성령 강림주 마지막 주, 왕 되신 그리스도 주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